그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우리 나문희 선생님과 김영옥 선생님을 포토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토월로 나와주시죠. 나문희 씨, 김영옥 씨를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우리 나문희 선생님과 또 김영옥 선생님이 함께 또 레드카펫에 와주셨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뵙는 또 선생님들 얼굴이라서 많은 분들이 또 반겨주시고 계신데요. 네, 이렇게 또 이 두 분이 함께 해주시는 영화이니만큼 더 큰 힘이 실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선생님, 저희 여기 가운데 쪽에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저희 그러면 시선은 왼쪽부터 봐주실까요? 왼쪽 카메라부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포토월을 진행해 볼까요?
저희는요, 여러분들과 똑같이 관객으로 왔습니다. 그랬는데요, 이 영화 배역진을 보니까 지금 와서 봤습니다만 만만치 않은 데다가 또 제작진들이 우리를 초대를 하셨는데 그분들이 좀 탄탄한 분들이신가, 그래서 감독님을 비롯해서 모든 분들을 믿고 볼 수 있는 영화 아닐까. 여러분, 우리와 같은 기분으로 똑같이 관심 가지고 주의 깊게 봐주십시오.
네, 혹시 그러면 우리 나문희 선생님.
여기 그 정승필 대표님이 나 그 I Can Speak 할 때도 제작하셨고 또 지난번 소풍이라는 영화 많이 안 보셨죠? 앞으로 좀 많이 봐주시고요. 거기에도 제작을 또 하셔가지고 오늘은 우리가 관객으로 왔습니다. 여러분, 이 영화 틀림없이 좋을 거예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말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포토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, 선생님. 저희 왼쪽부터 한번 봐주실까요? 왼쪽 봐주시죠. 네, 저희 지금 저쪽에 손 흔들고 계신 기자님들께 한번, 네, 이쪽에 그 앞에 계신 분들 한번 쳐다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선생님, 여기 앞에. 네, 맞아요. 그쪽 쳐다봐 주시고요. 네, 그리고 저희 가운데도 한번 봐주실까요, 선생님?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그리고 저희 오른쪽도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, 선생님. 네, 이쪽까지도 함께 봐주시면, 네, 맞아요. 그렇게 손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. 저희 퇴장은 왼쪽으로 도와드릴게요. 왼쪽으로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, 정말 또 진심 어리게 응원을 또 가득 담은 한마디를 해주셔가지고 아마도 소방관 팀이 정말 많은 힘을 얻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나문희 선생님과 김영옥 선생님 모셔봤고요.
불이 생각보다 너무 뜨겁고 그리고 그렇게 앞에서 정말 살아있는.